안녕하십니까. Associate 김유순입니다. 가슴이 뛰는 매나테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째, 매나테크를 만나기 전과 두 번째, 매나테크와의 만남, 셋째, 매나테크의 특별함, 네 번째, 매나테크의 동반과 비전입니다. 저는 현재 보험법인 대표로 일하고 있으며 많은 동료들과 여행도 다니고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수상도 하였고 연도 시상에서 즐거운 행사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매월 영으로 시작해야 하는 영업 때문에, 그리고 새로운 계약을 해야 된다는 부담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긴장하는 가운데 건강이 좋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보험을 잊을 수가 없어서 기억해야 했고 보험을 생각해야 했기 때문에 많은 부담감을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칠 년 전부터 다른 일을 찾기 시작하였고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A사에 등록하여서 회원으로 가입하여 일을 시작해 보았고 세 번 정도 도전하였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품을 먹었지만 저의 건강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음, 암웨이에서 스폰서들과 수익 구조는 좋았지만 그 여섯 레그를 만들어 간다는 게 너무 힘이 들었고 해나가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라파 플러스라는 제품을 또 소개받아서 먹어보았지만 저의 건강은 채워지지 않았고 저의 건강은 더욱더 나빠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하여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고 그 건강검진 결과 저의 몸에 병이 오게 되었습니다. 당뇨와 지방간과 골다공증과 메니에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고 이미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메니에르로 한번 쓰러져서 대학병원에 가게 되었고 그 대학병원에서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누워 있어야 됐고 일 년 삼 개월 동안 양약과 한약으로 제가 치료를 받았지만 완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또다시 일을 해야 됐기 때문에 저의 그 불편한 몸을 가지고 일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일을 통하여서 몸의 체중은 더 늘어났고 건강은 더 나빠져서 이천이십 년 시월에 건강검진 받은 결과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됐고 건강관리공단에서 대사증후군 자기관리 지침서가 날라오게 되었습니다. 이 가운데 모임에서 만난 간호 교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교수님을 통하여서 매나테크를 소개받고 클린을 설명 듣게 되었습니다. 저도 암웨이에서 클린을 해보았고 클린 책을 보아서 크게 부담은 없었지만 그 당시에 크게 좋은 효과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간호대 교수님의 소개로 믿고 이 제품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매나테크의 클린 제품에 대한 레시피와 그리고 이 제품의 기능과 이 제품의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자세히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먹으면서 인바디를 체크하게 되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인바디를 이 차 찍었고 이 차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육일에 인바디를 체크한 결과 근육은 올라가고 내장 지방이 백사십칠 점 구에서 백삼십이 점 영으로 내려간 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차이점을 발견하게 되었고 저의 몸에 변화가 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지옥같이 힘들었고 몸은 무거웠는데 이 제품을 먹고 나서 가볍게 눈이 떠였고 그리고 일어나는 것이 너무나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제 몸에 윗배가 빠지기 시작하였고 허리에 라인이 나오고 얼굴에 부종이 없다 보니 주위에서 요즘 무엇을 하느냐고 물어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가운데 교수님께서 저에게 온라인 엠비에이를 소개하게 됐고 알고 먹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루에 이십 분 정도만 들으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유튜브 듣는 것에 익숙해 있었기 때문에 부담감 없이 이 강의를 듣게 되었고 이 강의를 다 들어, 들어갈 즈음에 교수님께서 one day 엠비에이가 있다면서 꼭 한 번만 참석해서 전체의 흐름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고 교육에 참석하게 됐고 이 교육을 통하여서 앨빈 토플러의 사람을 살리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하라는 그 말씀이 와닿았고 최고의 리더라는 임은숙 사장님을 통하여서 나를 믿고 한번 해보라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가슴이 설레었고 흥분이 되었으며 가슴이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교육을 마치고 나서 혼자 생각했을 때 잠깐의 흥분인 줄 생각하고 나만의 마음인 줄 생각하고 저는 이 흥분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제가 하는 일에 집중하려고 하였고 차분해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관리를 계속 해주시면서 교수님께서 마지막 Success Award라는 교육이 있는데 회사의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초대에 다시 저는 참석하게 되었고 여기에서 또다시 한번 최고의 리더인 임은숙 사장님의 성공한 나를 보고 그리고 나를 믿고 해보라는 그 말씀에 저는 다시 한번 마음이 뛰기 시작하였고 확신이 생겼으며 도전해보고 싶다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파트너들은 다양한 직업군을 가지고 계셨고 제가 이 일을 시작함과 동시에 저와 함께 동행을 다녀주셨으며 제가 말을 할 때 요청을 하며 언제든지 제 일을 우선시 해주셔서 제가 이 일을 진행하는데 너무 행복했고 저 또한 파트너가 성공하기를 원하며 그 파트너를 통하여서 저도 성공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최고의 팀워크, 팀워크였고 어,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제 가족들과 자유롭게 여행을 하는 것인데 시간과 경제와 건강에 대해서 자유로운 가운데 하고 싶고 저의 취미생활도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얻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선교사님들을 돕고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들이 해외에 나가서 활동하고 계실 때 많은 물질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물질적인 도움을 꼭 드리고 싶고 저의 플랫폼이 되고 싶은 게 저의 비전이며 그리고 컨벤션에 아이들을 세 명 후원하고 있는데 해마다 한 명씩 이 아이들을 더 늘려서 후원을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가슴을 뛰게 한 매나테크는 글리코의 탁월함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수익구조와 성공한 리더의 확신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